세상은 불공평해, 그치? 난 죽었다 깨어나도 왕이 못 될 거거든. 그리고 넌 다시는 빛을 못 볼 테니까. <laughs> 안녕.
음식 갖고 장난치지 말란 말도 못 들어봤어요.
아, 무엇 때문에 왔어?
조금 있으면 무파사 대왕께서 이리 오실 테니까 아침 예식에 불참한 핑계나 생각해두는 게 좋을걸요?
자주, 너 때문에 점심거리가 달아났잖아.
하! 대왕께서 노하시면 목숨이 달아날지도 몰라요. 얼마나 불쾌하시는지 알아요?
어이구, 무서워서 오금이 다 저리네.
아이고 스카, 아, 그런 눈으로 보지 말아요. 살려줘!
스카!
음.
놔줘라.
마침 잘 오셨습니다, 폐하. 아이고. 아.
아니, 하늘 같으신 폐하께서 이 미천한 동생을 다 찾아오시다니요.
오늘 신발을 소개하는 자리에 네가 안 보이더구나.
그게 오늘이었나요? 어우, 이런 실수가 다 있나. 깜빡 잊었지 뭐요.
잊어먹었다면 다예요. 명색이 폐하 동생이신데 맨 앞자리에서 축하해 주셨어야지요.
그 꼬마 때문에 내가 서열 일 위에서 밀려났어.
바로 그 꼬마는 내 아들이자 네가 모실 다음 왕이야.
그럼 다음 절 연습을 해야겠군요.
감히 내 앞에서 등을 돌리다니, 스카.
무슨 말씀을, 형님이야말로 날 무시하지 말아요.
내게 도전을 하다니.
진정하세요, 네? 감히 제가 폐하께 그럴 리가요.
아이고, 얄미워.
두뇌로 치면 말이야, 날 따라올 자가 없지. 근데 왕이 될 운명은 계속 두 번째로 밀리는 현실이 불공평할 뿐이지.
에휴, 어느 집안이나 저런 애물단지가 하나씩은 있지요. 꼭 지방경사에 찬물을 끼얹는다니까요.
아, 저 녀석을 어찌한다.
아예 발깔개로 만들어서는 뭉개다가 더러워지면 비오는 날 번진하게 두드리는 거예요.
자주.